반갑습니다. 강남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팔공산 더 테라스 팔공에 이어서 보시는 다세대 빌라 건물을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 최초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물건이고, 동빌라 같은 경우 경매 진행되는 물건뿐만 아니라 오 개 호실이 더 입찰기일이 예정되어 있어서 상주 여건이나 생활권에 들어오신다면 상당히 낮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이라 소개드려 봅니다. 이어서 가창 방향에서 삼산리 마을 어귀 쪽부터 본건 진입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창에서 청도 이서가는 방향 국도 삼십 번 따라 삼산리 마을 표지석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 삼산리는 대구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하여 낯설지 않은 곳으로, 마을은 한적하니 조용한 곳으로 삼산리 위쪽으로 우록리 마을과 남지장사까지는 가창 중에서도 골이 제일 깊은 곳으로 안쪽으로 유명 카페, 식당들이 많은 곳이지요. 마을 안쪽이라 목적지 다세대 빌라까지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물건지 바로 접하고 있는 카페, 발음이 좀 어려운 까사테하, 카페 이름이 기와집이라는 의미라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한옥 카페가 꽤 괜찮은 곳으로 알려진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 송림맨션은 넓은 주차장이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이어서 매각 물건 사건 내역입니다. 사건 번호 삼만 삼천삼백육십오 호, 주소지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 삼산리 송림맨션 A동 삼백일 호입니다. 건물 면적 이십일 평과 대지권 면적이 거의 같은 이십일 평으로 대지권 비율이 높은 곳으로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으로 최초 감정가 이억 오천칠백만 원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저감되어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팔천팔백십오만 천원에 사 회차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개 다세대 빌라 물건에 이어지는 경매 사건 내역도 영상 중반에 담았으니 같이 보시면 이번 소개 물건의 입찰가 산정에 도움이 될 듯합니다. 지난해 가을쯤 종결된 경매 사건에서 낙찰받으시어 A동 다른 층 매매 물건을 통해서 오늘 소개 매각 물건의 내부 인테리어 상태나 관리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추정이 될 듯하여 영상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층에 이 개 호실로 구성된 빌라로 엘리베이터 크기는 크지 않지만 방문 당시에 작동은 잘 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현관도 그렇고 밝은 색 타일이 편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기본 방 세 개 구조의 아파트 기준으로 삼십 평 규모는 되는 것 같고 거실은 확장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두 개인데 보시는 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주방도 생각보다 넓고 조명도 부족함이 없는 것 같고 주방 환풍구 시설도 예전에 갖춰진 브랜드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취사랑 난방은 엘피지 가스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쪽 지역은 아무래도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은 곳입니다.
거실도 넓고 월패드 인터폰과 안방 욕실 사이즈도 적당한 것 같고 안방 베란다와 거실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집안 전체 평형이 작다는 느낌은 안 드는 곳인 것 같고 구 년 된 건물치고는 건축 당시 신경을 제법 쓴 흔적이 곳곳에서 보이는 빌라입니다. 서측의 작은 방은 확장된 구조로 채광은 좋은 것 같습니다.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는 밝고 괜찮은 것 같고 말씀드렸지만 본소개 영상은 경매 물건이 아니고 일반 매매 물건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와서 인근 도로와 일 층 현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현관은 비번 도락과 특이하게 주차장 밖에 씨씨티비 화면 녹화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본건 방문 시 만난 거주민 말씀으로는 일 층 엘리베이터 앞쪽에 내벽 타일이 깨진 상태로 관리인은 별도로 없으시다고 하시고 살기는 편하시다고 하셨으며 주 경매 사건이 마무리되면 관리비 납부받아서 공동관리가 필요하다는 전언이 계셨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팔 미터 도로 접한 부분도 그렇고 주차장도 세대당 한 대 충분히 넉넉히 사용 가능한 곳으로 주차장 관리 상태는 비교적 무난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송림맨션 다른 호실도 경매 사건이 진행 중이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 물건 포함하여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 육 개 호실입니다. 물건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최저 매각가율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오히려 이천십칠 년도 매각가율이 팔십팔 퍼센트로 낙찰된 사례가 있는데요. 당시 감정가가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낙찰가 일억 구천만 원에 낙찰된 사례가 눈에 띄네요. 근래 경매 낙찰가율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것이 부동산 경기 사정이 정말 녹록치 않다는 것을 경매 사건 낙찰가율에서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본건 경매 낙찰가율 과거 사례 또한 동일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대별로 대지권과 전용 면적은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은 감안해서 낙찰가율 산정과 감정가, 최초 감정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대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임차 보증금 세내역 형성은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 육십만 원 내외로 책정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낙찰가와 임대 수익률을 단순 계산해봐도 임대만 적정 가격에 놓을 수 있다면 수익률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각 물건 주위 환경을 둘러보겠습니다. 소개 물건지에서 보시는 화면 위쪽이 가창으로 이쪽 방향이 북쪽입니다. 우측으로 국도 삼십 번으로 이쪽 방향으로 동쪽으로 멀지 않은 곳에 팔조령 터널 지나면 청도 이서면이지요.
삼산리 마을 안쪽은 군데군데 이쁜 전원주택도 여럿 보이고, 그리고 일부 구축주택과 간혹 방치된 노후주택도 보이는 곳으로 인근의 요양병원이 눈에 들어옵니다. 보시는 곳 세왕교통 버스 종점이고, 중구 칠성시장과 수성구 지나서 이쪽이 버스 종점이지요. 이어서 영상의 저수지 위쪽으로 우록리로 유명한 녹동서원과 남지장사가 소재해 있는 쪽입니다. 오늘 소개의 다세대 경매 물건 쪽에서는 남서쪽입니다. 소개 매각 물건 뒤쪽, 그러니까 야산 밑쪽으로 한옥카페가 지속적으로 사업 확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대구 달성군 가창면 삼산리에 소재한 다세대 빌라 경매 물건 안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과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이었습니다.